자, 오늘은 제주도 최저가 호텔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서귀포의 가성비 좋다는 바로 그 호텔.
바닥에 얼룩 봐봐. 어우.
숙박 어플 평균 평점 8점대.
침대가 이렇게 꺼졌는데.
빡침주의.
아니, 누가 침대 좋다 그랬어.
노래하는 변기.
변기가 좀 상태가 좀 심각해.
Surprise.
헐.
천장 위 생명체
이거 뭐야?
그리고 탈출.
도저히 못 자겠어요.
저렴함과 편안함 사이 고민했던 서귀포 초저가 호텔에서의 하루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What you gonna do when your circuit's being burned out? Staying in your lane, I'm a zombie, but I still try.
오늘도 남쪽으로 나들이를 가본다.
해야 되나 봐.
아, 우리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카피바라 있다 그랬는데.
일단 배가 고프니까 핫도그 하나, 추러스 하나 뭐 이렇게 때리지 뭐. 가자. 맛있겠다.
인형을 사야
핫도그 완전 그거 같다. 스태프 느낌이다. 맛있다.
맛있어?
여기도 추러스, 회오리 감자 다 있네.
돼지 본능원.
카피바라 빵 맛있겠다. 응? 여기네 여기.
여기?
먹이 가방이 좀 예쁘네.
저 먹이 3종이야. 보니까 밀웜하고 야채하고.
쟤네 저기 따뜻해서 좋은가 봐.
Remember to wash your hands.
징그러. 너무 징그러운데? 나 한 번만 해볼래.
Every time you've been around playing with friends.
안녕.
To wash your hands.
헉, 입 벌리는 거 봐요. 보리스.
Wash with soap.
근데 엄청 하얗다. 때가 하나도 없이.
When you wash your hands after blowing your nose, remember to wash with soap. Count to 20 at least. Count to 20 at least.
얘는 바싹 말랐다.
And wash your hands. And always count to 20 at least. Oh, oh, bring it on and sing along to the hand washing song.
경기장 안에서 하는 게 맞다고? 그 앞에 광장에서 하는 거 아닌가?
카더가든 온 데서 보러 왔다.
우리 초대 가수 이보람 씨의 무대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박수 주시죠.
무슨 행사인지도 모르고 끼어 앉았다.
그 약속 지키지 못할 것 같아.
뭐야, 제주도 왜 저렇게 커? 제주도가 나만만해. 오, 멋진데.
요즘은 행사하는 곳마다 드론쇼를 하는 것 같다.
오, 좀 멋진데? 여기는 김치찜이 맛있는 집입니다.
밥 때리러 왔다.
아니, 지대로 비주얼. 비주얼 지대로.
푸짐한 솥밥과 등갈비 김치찜의 조합은 나를 더욱더 푸짐하게 한다. 이 집은 찐이다.
좋군.
문제의 숙소에 들어왔다.
어? 나쁘지 않아. 카페트가 좀 지저분하긴 하네. 하지만 3만 몇천 줬더라? 36,000원짜리라는 거. 화장실도 뭐 깔끔하고. 이 정도면 좋지 뭐.
가성비.
가성비.
잠만 잘 거는.
가격에 맞춰 뇌이징 중이었다.
연기세!
변기가 이상해서 체크를 해보는 중이다.
잘 내려가는 거
이제 들어갔지. 변기가 왜 이래?
변기가 좀 상태가 좀 심각.
이게 에라군.
이 소리는 1분여 유지되었다.
무슨 소리야 이거? 끝. 끝.
1층 편의점에 왔다. 1층에 편의점과 지코바 치킨이 있는 건 장점이다.
편의점 크네. 근데 호텔에서 무슨 냄새가 난다거나 그러진 않아서 다행이다.
다시 한번 스스로 합리화.
자, 이 호텔의 최고 단점. 카페트. 그 다음에 변기.
변기.
카페트가 얼룩이 좀 여기저기 있다.
크림 눈하고 자야겠어.
청소는 돼 있겠지만 그래도 찝찝하다.
응. 어, 응.
하지만 침구는 깨끗하다.
한거 맞지?
맞다고 생각해야지 뭐.
하지만 점점 빡치는 요소들 등장. 화장실 등이 깜빡이기 시작했다.
헐.
이불을 들춰보니
이거 뭐야?
여기저기 시트에 나 있는 빵꾸.
뭐야. 엄마 자리도 찢어져 있다 했잖아.
와, 이건 좀 아닌데?
내가 방 바꿔달라고 하랬잖아.
여기도 찢었네?
저 곰팡이 찍었어? 조금 안 한 거야, 아빠.
하지만 늦은 시간이라 어쩔 수 없이 잠을 청했다.
아이씨, 짜증나.
그냥 체크아웃 하기로 했다.
아빠는 더워서 못 자고 엄마는 더러워서 계속 생각나.
맞아, 나도 더러운 생각나.
아이씨, 짜증나.
엄마는 아까 씻다가
우리 집이 제주도라 다행이다. 이제서야.
아니 누가 침대 좋다 그랬어.
아니, 무슨 에이스 침대라고. 아니, 이봐.
자본 적이 없는 사람.
침대가 이렇게 꺼졌는데.
괜히 막
그리고 바닥도 이상하고.
자고 일어나니까 목 아플 것 같은 느낌 있잖아.
우리 내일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자고 싶어.
나도.
나도 듣던 중 방방 소리.
집에 가자는 소리가? 아니, 여기도 꺼졌어.
맞네.
이거 좀 찍어야 돼.
꺼져.
아니 나는 침대 좋다고 하는 사람이 제일 웃겨.
예서야, 거기 침대 시트 좀 딱 펴봐봐. 아니, 침대가 무슨 U자야.
이렇게 되겠어?
허리 쪽이 완전 내려앉았어.
여기 자면
키가 이렇게 됐어?
비켜봐, 예서야.
디스크 각이라니까.
응? 무슨 침대가
그래가지고 엄마, 그래가지고 아로마가 있는 거야.
졌다고요.
엄마.
아, 그래가지고 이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 허리 마탱이 가면 이제 여기서 마사지 하라고?
다 계획이 있구나.
다 계획이 있네. 또 이봐, 여기도 꺼졌다니까, 여기도.
그래, 둘 다 꺼졌어. 유야, 둘 다.
여기도.
그러니까
무슨 침대가 V자야, V자.
모든 건 돈과 비례하는 거야, 예서야.
우리는 아무리 저가래지만 이런 데서 잘 순 없다.
컨텐츠 뽑으려다가 도망쳐.
<laughs> 아니,
상황이 어이가 없어 웃음이 터진다.
아무리 그렇지만, 최저가 호텔이지만, 그래도 우리는 이런 데 잘 순 없다.
유튜브 찍으려고 이런 짓 하지 말자.
밑에 바닥에 얼룩 봐봐. 어우, 씨.
아, 진짜 세상에.
너무 진짜 우리가 도저히 잘 수가 없다. 가야 되겠다.
집에 가자.
안녕하십니까?
체크아웃.
체크아웃 하시나요?
네, 도저히 못 자겠어요.
하소연 해본다.
이런 호텔이 있을 수는 있다고 보는데, 근데 그런 그 평점들 있잖아. 조작된 평점들. 어떻게 이게 8점 몇 대냐고. 말이 안 되잖아.
좋다고 하잖아.
침대가 다른 건 용납이 안 되는데 침대가 에이스 침대라서 너무 편하게 잘 잤다고 막 이러더라고. 어이가 없잖아. 나도 거기에 혹했거든.
왜 자기 침대 짜대잖아.
아, 그래. 어차피 우리는 침대 위에서 잠만 잘 거니까 침대만 편하면 된다.
잠만 잔다.
친구가 좋은가 보다 이러고. 아니, 나는 <laughs> 내가 가만 보니까 둘 다 불만이 있어.
계속 중얼중얼 했잖아. 뭐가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내가 그냥 집에 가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계속 중얼중얼 할까봐? 우리 집으로.
안내 시작.
진짜, 진짜 한 시간 걸려.
332번 지방도 99번 지방도로 안내할게요.
2시 3분 도착.
2시?
어,
그래도 그게 낫다. 오늘의 교훈이야, 이제.
어.
너무 저렴한 호텔은 가지 말자.
최소한 밥값보단 비싼 데로 가야 돼.
그래, 최소한 김치찜보다는 비싼 데로.
아, 진짜 웃겨.
김치찜 얼마나 왔지?
5만 원.
김치찜 5만원짜리가 훨씬 나았어.
아니, 처음에 예서가 나한테 그래서 엄마 아빠가 36,000원짜리 호텔을 잡았대 이러는 거야 나한테.
응.
그래서 야, 36,000원짜리 어디 있어? 그러니까 예서가 아, 36만 원인가?
<laughs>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내가 잘못 들었나? 그래서 36만 원인가 그래서 어? 36? 내가 그랬거든.
예서야, 36만원짜리 호텔이 저런 컨디션이면 너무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집에 와서 자자.
옆 동네에 요즘 핫한 로컬 중국집으로 향한다. 장비 착용.
해물덮밥, 삼선짬뽕, 짜장면, 미니탕.
짜장면.
서비스가 나왔습니다.
아빠 하나 아빠 해. 나도 한번 큰 거 먹어.
맛있다, 만두.
보통의 중국집 군만두와 다르다.
살짝 매운데? 고추만두 같은데?
음,
맛있다.
맵다, 맵다.
서비스 만두가 이런 게 나오다니. 아, 이건 좀 내 스타일이다.
그래서 팔 걷고 먹었다?
잘 비벼봐.
햇빛 받아가지고.
이야, 이거 정말 미쳤어, 미쳤어. 해물이 그냥
와우.
오징어 폭탄이야, 오징어 폭탄.
해물덮밥입니다. 해물덮밥. 센 불에 막 엄청 볶았나봐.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짜장면 맛있어? 예전에 짜장면 어때? 짜장면 어때? 맛있어? 와, 이거 분량이 대박인데? 와, 이거 너무 맛있다. 그 기분 나쁜 불향이 아니라 제대로 난 불향이야. 짬뽕 맛있어? 맛있지? 탕수육은 아직 먹어보지도 못했어.
탕수육에 손이 안 가고 있어. 근데 탕수육도 맛있어 보인다, 딱 봐도.
탕수육 밑간 잘 돼. 내가 좋아하는 밑간 잘 된 음식. 여기는 진짜 맛이 없는 게 없네. 없다고 이거보다 이거라고?
바쁜 입과 솔직한 숟가락.
맛있어.
여기는 약간 국물이 약간 점도가 있는 듯한 느낌? 그래도 걸쭉해 진짜.
엄청 걸쭉해 보여.
진짜 걸쭉해. 여기 그냥 짜장도 되게 맛있네. 이렇게 메뉴가 다 맛있는 중국집이 잘 없는데 주방이 진짜 실력 있는 것 같아.
디저트도 센스 있다.
봉개짬뽕 최고!
느낌인데? 신기하다. 잘 돼 있다 여기.
화북에 위치한 신상 베이커리 카페.
약간 아줌마들 엄청 좋아하겠는데?
여기 뭐 어디 가면 진짜 공연이라고 있네.
그러게. 가는 데마다 공연하네? 뭐 촬영도 안 해? 카메라 왜 이렇게 많이 왔어?
공짜로 멋진 공연을 관람했다.
이쁜데 여기?
여기 카페 되게 크네.
여기 이 모든 땅이 다 자기 땅인가 보다. 여기 있네, 핑크뮬리.
이건 뭐야?
오, 여기 멋진데? 야, 멋진데 여기? view 너무 좋은데?
살 올라가지고 얼굴에.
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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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하늘에는 비행기가 날아가고 멋지구만. 분수가 있어 여기. 빵이 없다. 예서야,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시멘트 치즈 소금빵.
판때기에 있는 건 다 시켜본다.
만세! 아, 이거 약간 시멘트 느낌이다, 그치?
이것도 시멘트예요.
그러네. 스푼이 삽이야. 시멘트 소금빵. 얘는 뭐라 그랬지?
시멘트 빙수? 아, 뭐야? 애월 빵집에서 먹었던 그 미숫가루 기억나?
애월 빵집?
그거 약간 비슷한데?
응.
맛?
미숫가루 진짜 맛있네.
자연을 먹는 맛이야.
난 맛있는데?
흑임자 맛이 엄청 셌는데.
이거 그거네. 명란 마요 들었네.
이거 명란마요 바게트구나, 이게.
아, 응.
자기 명란 좋아하잖아. 맛있어?
아, 근데 빵 안 같아.
그러면 음식 같아?
응.
밥이랑 명란 먹는 느낌?
어.
아, 진짜?
아까 치즈가 시멘트.
바게트 너무 질겨서.
어, 진짜네? 치즈 색깔도 이거 시멘트 색이네?
아?
이상하네.
엄마 옷이 되겠다.
<laughs> 자기가 밥 같다 그랬잖아. 아, 나 약간 삼각김밥 먹는 느낌.
생소해.
맞지?
맛있어. 이거 맛있고, 이것도 맛있고, 이건 맛이 어때?
맛있어.
이거 많이 안 다네? 근데 여기 게 음료들이 딴 데보다 덜 달아. 가자, 가자, 가자.